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이 인터내셔날의 이봉재 대표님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대표님, 가이 인터내셔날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한 말씀만 해주세요.
아, 예. 저는 세라믹 타일이라는 소재를 좋아서 30년 전에 이런저런 직업을 구하다가 그중에 세라믹이라는 직업을 택하게 됐어요. 여러분, 지구상에 제일 많은 게 흙이잖아요. 그걸 물에다가 빚어서 불에다 구우면 그게 세라믹이 되거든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 지금 쓰는 모든 것들에 심지어는 스마트폰에 아직도 55%가 세라믹을 씁니다. 그래서 저희는 아직 그렇게 첨단까지 못 가지만, 예, 세라믹을 이용해서 외장재도 쓰고 이런 주방 가구도 쓰고 문짝에다 쓰고 뭐 바닥에다 쓰고 이런 다기능하는 소재로서 쓰는 것이 너무 즐거웠어요. 그래서 그것을 갖고 이제 30년째 이제 정말 싫증이 안 나는 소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사업이지만 돈보다도 그 어떤 그 직업으로서의 만족감을 느껴서 이걸 해온 것 같아요.
세라믹 제품에 대해서 특장점이 있다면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세라믹은 우선 성질이 이거 변하지를 않아요. 불변을 해요. 그래서 염분에도 강하고 불에도 강하고 그 다음에 햇빛에도 변색이 오고 뭐 그런 장점이 있죠. 뭐 단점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깨지기를 잘한다든가 하는데 요새는 이제 어디까지 됐냐면은 비행기도 동체가 알루미늄 이런 게 아니고 유리섬유다 에폭시로 이렇게 경량화하잖아요. 우리도 얇게 만드는 데다가 이렇게 에폭시로 보강을 해서 강도 보강을 해요. 그러니까 1.2m에 3.6m 같이 엄청 큰 거예요. 이거를 이렇게 이제 잘라갖고 이제 문짝 같은 것도 만들고, 예. 이런 벽바닥 이제 뭐 다양하게 좀 쓰게 되는 거죠. 그런 죽자재에서부터 내부 가구라든가 집안에 쓰는 것까지도 좀 들어왔어요.
네. 네, 대표님 소중한 시간 감사드립니다.
네.
네, 지금까지 이봉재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.